안녕하세요. 따모거지 사촌 누나입니다. 요즘 제 캐릭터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서 저도 기쁩니다. 초반 단계 육성이 많이 힘든데 따모가 많이 도와줘서 잘 버티고 있어요. 덕분에 사수로 잘 전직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레벨이 좀 됐으니 차근차근 돈 되는 퀘스트를 밀려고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커즈아이 99마리 퀘스트입니다. 커즈아이 99마리 퀘스트에선 무기 공격력 주문서를 주는데요. 제가 사수라서 그런 걸까요? 아쉽지만 석궁 공격력 주문서를 획득해서 약 20만 메소 얻었습니다. 그런데 슬라임의 방울이 주말이라 그런지 되게 불티나게 잘 팔리더라고요. 뉴비분들도 저처럼 초반 단계에서 많이 모아두시면 나름 쏠쏠한 돈벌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온 퀘스트를 직접 깨서 100% 주문서 10장을 발라줬습니다.
와 미친. 와 10개가 다 붙네 덜덜. 이게 다 붙네 덜덜. 끼면 422. 미친. 잠만. 여보 이거 뭐여 이거? 요거 뭐냐? 여기 왜 뭐 엿보기 구멍이? 뭐야? 뭐야? 시원해. 메이플 성인 게임인가요? 오늘은 11시 좀 늦잠 잤어요. 여기 못 참겠는데? 여기서 돈 좀 벌어야겠는데? 아니 너무 약하다 근데. 일자 지형만 보면 못 참겠어. 아 잠깐만 이거 못 참겠는데? 여러분 이거 참을 수 있어요? 못 참겠는데. 참을걸. 정말 이 자식들 미쳤나? 못 참겠는데 나? 여기 못 참겠는데? 못 참겠는데? 못 참겠는데? 못 참. <laughs> 남자는 가끔 참아야 될 때가 있다.
또 여기서 꿀팁! 오르비스 마법석 활성화 주문서는 24시간마다 5개씩 얻을 수 있는 1퀘인데요. 개당 4만 메소씩 팔리고 있으니 초반 단계에서 모아주면 쏠쏠합니다.
6일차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오르비스에서 할 거는 다 했고요. 루디브리엄에 넘어갈 건데 루디브리엄에 넘어가기 전에 24시간 주기로 깰 수 있는 마법석 활성화 주문서 퀘스트 한 세트를 더 모아놨었죠. 그래서 요것만 받고 루디브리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기도 팝니다. 웃어 웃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으니까 괜찮아요 저는.
울어 울어. 여자의 눈물은 무기다. 님 어디 가요? 루디 가서 뭐 하려고. 활성화 주문서 10개 다 삽니다. 보내드릴게요. 와, 개꿀이야 개꿀. 엥? 아, 깜짝이야. 뭐야, 나잖아. 개삭해라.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없다. 개삭 딜빵? 오케이. 님선 6. 오케이. 8.
루디브리엄에 넘어가서는 인형의 집과 개종식의 퀘스트로 활공 60% 획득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퀘스트로 80만 메소 벌었어요. 그리고 이번엔 어렵다고 소문난 조교챔 퀘스트인데 이거는 제가 하기 어려워서 따모에게 맡겼습니다.
리얼 키키 이게 어렵나. 그니까요. 이거를 어떻게 어째서 왜 그렇게 시간이 걸리는 거지? 이걸 40분 걸린다고요? 여기는 이렇게 틈 사이로 점프 하면은, 그러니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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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선 그냥 가만히, 그리고 그냥 점프, 여기서도 가만히 있다가 점프, 그리고 수류탄 두 번 던지고 그다음에 다시 여기서 점프 해주고 넘어가고요. 자연스럽게 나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컨테이너를 이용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잘못 들어갔다. 그러면 나는 오히려 여기서 가서 이렇게
야, 방금 마지막으로 채팅 친 사람 누구야? 수을기님 조용히 좀 해주세요.
신점 60%. 50만원. 나이스. 밤. 뭘 줄까 나에게? 둘, 셋. 배짱비 이속 3개. 개꿀 퀘스트죠. 마에스터 장군님, 마에스터 언니, 마에스터 오빠, 마에스터 할아버지, 마에스터 할머니, 마에스터 어머니, 저에게 전행 10%를 주세요. 아,
악명 높은 어둠의 크리스탈 퀘스트에선 전지 60%로 200만 메소, 코린의 기억에서는 투박 60%로 16만 메소, 장공퀘 직전에 마르샬 퀘스트에서는 제가 또 사수라서 그런지 석궁을 얻었네요. 이제 돈은 웬만큼 벌었고 공호노목 오너도 되었으니 사수가 최강이라 불리는 일자지형 사냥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근데 1이 제일 좋나? 옆 맵에 한번 가볼까요? 그냥 여기서 버티시고 36부터 바로 시길 1. 역시 선배다. 사수 선배다. 감사합니다. 인기도 팝니다.
뭐야? 블랙 헌터미 아머 바지. 와, 아니 저격 뭐냐? 다음 입어볼까 잠깐만. 아니 어머 바지 아니고 아머 바지. 그냥 딱 지금 레벨 때 할 수 있는 좋은 돈벌이네요. 더키 패밀리. 바로 팔리네요. 오리가. 주문서 하나 판 느낌?
지금 레벨에 시길절이 최고라고는 하지만 자리가 없어서 잃어버린 시간 사냥터에 왔습니다.
제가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뭐야, 얘 얼굴 왜 이래? 왜 얼굴이 갑자기 게이가 됐나요? 뭐야 이거? 뭐야 키니까 또 왜? 뭐야 나 누구지? 뭐야? 아니 뭐야? 화장 벗겨졌나? 여러분 보지 마세요. 망측해라. 웃으면 풀리나? <laughs> 뭐야 왜 이래? 테토녀 그 자체? 모르겠어요. 이거 뭐 서버 렉인가? 살다 살다. 그동안 후원한 별풍 뱉어라. 근데 어쨌든 아까 이 충격적인 비주얼 때문에 말을 끊었는데 무슨 얘기 하려 했냐면 요 녀석이 지금 경험치 99 주는데 제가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카이드성의 아시가루가 경험치 100 주거든요. 이게 더블 샷으로 two kill인데 그래서 확실히 카이드성이 좀 좋아 보입니다. 갑자기 왜 못생긴 삿갓을 끼고 있나요? 일본에 왔으니 약간 그 복장을 맞춰 입었어요. 슬리퍼 50개 삽니다. 한번 부스터 맛 좀 볼까요? 이야, 빠른데? 뭐냐? <laughs> 뭐야? 와, 아니 원래 근데 이거 페이지 마침 파티에 페이지가 있으니까 그 페이지가 여기서 우와 하면은 얘네 찾기 쉽거든요. 머리에 빨간색 빙글빙글 떠가지고 스삼 우와 저렇게 표시되죠? 저거 쫓아가면 돼요. 저기 영원님 닉네임 뭔 뜻임? MD가 뭔 뜻이에요?
CPU 품번 이름입니다.
이거 품번이래. 번호 모르는 사람 없겠지? <laughs> 아, <laughs> 저 사람 이상한 얘기 해가지고. 장공 100퍼 나쁘지 않은데요? 84만원. 좋은데? 여긴가 못 참겠는데.
좀 성장해서 왔습니다. 제가. 잠시만요. 저도 궁수 부계 키워보려는데 화살은 몇 개씩 들고 다녀요. 요거 Soul Arrow라는 스킬을 배우면 화살 안 들고 다녀도 돼요. 일정 시간 동안 석궁 전용 화살을 소비하지 않고도 석궁을 쏠 수 있다. 제가 지금 보시면 화살이 없어서 이렇게 평타를 치죠. 근데 요거 Soul Arrow를 쓰면 화살이 나갑니다. 스킬이. 아, 펫 사라고요? 50레벨까지 펫 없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펫 대리 시급 받습니다. 시간 지난 거 먹어주세요. 매소 정확히 기입 바랍니다. 지금 얼마 있어요? 아, 속도. 기타템 개수도 다 보고 있다. 양이 펫먹이 좀 주자고요? 아, 펫먹이 팔았나? 물 한 잔? <laughs> 귀엽다. 본체는 뭔가 30대 형님이실 것 같긴 한데. 뭐야? 아, 안돼, 제발. <laughs> 지켜드릴게요. 쌩얼. 신점 10호 어디가? 선생님 이거 다 신용으로 하는 겁니다. 인기도 괜찮네. 둘이 쌍둥이다, 쌍둥이. 둘이 형제예요? 말풍선 사라지면 드삼. 약간 아이디만 이렇게 가려서. 쭉! 자, 누가 먹었을까요? 방금. 님아, 왜 펭귄으로 고르심? 저 사람은 왜 펫을 펭귄으로 골랐을까? 발록 달라 했는데 펭귄으로 <laughs> 보내주던데. <laughs> 은사를 만나셨네요. 발록 귀여운데. 근데 그 사람도 웃기다. 아니, 발록을 주문했는데 왜 펭귄을 보내줘? 펫 주문식 아니에요? 그 사람도 웃기는 양반이네. 그러니까 이 주발 주문한 사람도 웃기는데 그 판 사람도 웃겨. 택배에 그런 거 사는 거 아니라고 왔어요. 만족하시나요? 유기는 나쁜 거니까 일단 인형 될 때까지 7레벨 열심히 키우셨네. 다음은 발록이에요. 무슨 뭐 나왔다. 마법사 모자. 그래도 레벨업 하기 전에 주네요 하나. 아쿠아 골든 서클릿. 좋아요. 904에서 레벨업 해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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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RT. 이제 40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직까진 덱스 찍어도 되고 다음부터 힘 찍어요. 다음부터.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니 그러니까 매크로를 돌린다고 해도 이제 곧 거래될 닉네임이란 걸 어떻게 알지? 그래서 닉 거래할 때 닉 안 알려주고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의 두 글자 닉입니다. 이렇게 설명함. 궁불수할 팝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닉네임입니다. 야, 근데 역시 일자지형 사냥터다. 사수가 이 맛에 사수한다.